예, 안녕하세요. 피싱톡입니다. 오늘은 여기 장승포 해안도로 지금 나와 있고요. 오늘은 바람이 남서풍이 엄청 심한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런 상태이고요. 그래서 최대한 바람을 피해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이라도 최대한 하나라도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바람을 피해서 고생고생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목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떤 테스트냐면요, 사실 제가 여기 도보권 내려올 때는 최소 장비를 갖고 내려오는데 채비를 하는 과정에 제가 1호 목줄 하나를 갖고 왔는데 바다에 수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목줄이 아예 없는 상태였는데요. 다행히도 옆에 주사님이 낚시를 하시는데 목줄 하나를 주셨네요. 1.75 목줄이고요. 1.75 목줄에도 과연 요 내만 뱅에가 과연 물어줄지 오늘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 1호대, 원줄은 2호, 목줄은 1.75입니다. 예, 어신찌는 제로찌, 그 다음에 개코찌 물려서 제가 늘상 사용하는 전유동 채비로 오늘도 뱅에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반입니다. 예, 앞으로 한 3시간 정도만 낚시를 해볼 텐데요. 오늘도 1.75 목줄로 과연 뱅에돔이 반응이 어떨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대상어 얼굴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오, 씨알 좋다. 아, 오, 씨알 좋아요. 와, 물긴 무네요. 와, 자, 뱅에돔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오늘도 뱅에돔 나오긴 나오네요. 오씨야. 어이구, 바람이. 으아. <laughs> 아, 나옵니다. 야, 첫 캐스팅이 한 마리 했네요. 예, 장승포에서 만나는 첫 뱅에돔. 와, 씨알 좋습니다.
예, 팁은요, 예, 오늘같이 이렇게 물이 조금, 예, 물빨이 조금 세고요. 예, 방탄, 예, 포말이 조금 쉴 때는 빵가루를 딱딱하게, 이렇게 딱딱하게 말라가지고, 예, 딱딱하게 씁니다. 그래야 빵미끼가 잘 안 떨어지거든요. 이런 날은 최대한 이렇게 해가지고, 예, 공략을 한번 해봅니다. 그냥 저만의 방법이고요. 뭐 사람마다 뭐 각자의 스타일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예, 이런 날에는 이렇게 사용을 주로 많이 합니다. 아, 벵에돔 씨알이 좋네요. 예. 자, 입질 왔습니다. 자, 입질 들어가는데 입질 오케이. 두 번째 벵에돔. 좋습니다. 아, 이거는 씨알이 조금 잘네요. 예. 장승포, 예, 두 번째 벵에돔. 아이고 바람. 아, 바람 엄청나요 지금. 아. 입질. 자, 왔습니다. 세 번째 벵에돔. 씨알 좋아요. 아이고. 자, 씨알. 예. 입질 올 것 같았어요. 예, 장승포에서 만나는 세 번째 벵에돔입니다. 예. 자, 입질 또 옵니다. 예, 3, 2, 1. 왔습니다. 와, 좋아. 오, 이것도 씨알 괜찮아요.
와, 네. 장승포에서 만나는 네 번째 벵에돔입니다. 와, 바람. 아이고, 바람 엄청납니다, 지금. 와, 맞습니다. 와, 와, 씨. 와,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laughs> 쌍거리. 하나, 둘, 셋. 우샤. 역시 쌍거리. 예. 우샤. 예, 쌍거리 했습니다. 쌍거리. 벵에돔. 예, 쌍거리. 맞습니다. 오, 씨알 좋아요. 어허. 야, 씨알 좋아요. 우와, 씨알 좋다. 예, 일곱 번째 벵에돔입니다.
맞습니다. 아, 네. 여덟 번째 뱅에돔입니다. 씨알 괜찮아요. 박지마. 네. 장승포에서 만나는 아홉 번째 뱅에돔입니다. 하하, 참. 맞습니다. 네. 장승포에서 만나는 10번째 뱅에돔 딱 10마리 채웠습니다. 일단. 맞습니다. 오케이. 아따, 힘들다, 힘들어. 샤, 예, 11번째 뱅에돔. 맞습니다. 와, 씨알 좋다. 오, 씨알 좋아요. 아, 참 오랜만에 오네요. 우샤. 예. 12번째 뱅에돔입니다.
왔습니다. 와, 오, 씨알 좋아. 오, 씨알 좋아요. 예. 야야야야. 아, 씨알 좋아요. 하나, 둘, 셋. 우샤, 씨알 좋습니다. 와. 예, 13번째 벵에돔입니다. 13번째 맞나? 아이고, 씨알 좋다, 이거. 아, 씨알 좋습니다. 와. 네, 오늘 낚시는 여기서, 예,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시 반 정도 나와서 지금 시간은 한 약 4시, 한 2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너울이 지금 들물 받치면서 조금 많이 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전을 위해서, 예, 여기서 오늘 낚시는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목표 마리수는 한 20수 정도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 아쉽게도 이렇게 너울과, 예, 바람이 조금 심한 관계상, 예, 안전을 위해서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총 마리수는 13마리 정도 했는데요. 씨알 작은 거 25 이하는 전부 다 방생하고요. 요 총 4마리만, 요 씨알이 지금 다 한 26, 27 정도 되는데요. 나머지는 다 방생하고 요 사이즈 괜찮은 4마리만, 예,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씨알 다 좋죠. 한 27, 좀 큰 거는 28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오늘 제가 낚시했던 포인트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너울이 엄청 셉니다. 지금 보시면 너울이 이렇게 막 치밀어 올라와요. 여기까지. 제가 낚시했던 자리는 여기고요. 요 밑에 자리고요. 지금 이렇게 너울이 조금 바람도 세고 저 먼바다는 지금 백파가 일어나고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예, 조금 바람이 세면서 너울도 셉니다. 오늘도 이렇게 짧게 나와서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여지없이 벵에돔은 얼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네, 목줄이 없어서 옆에 조사님, 요 자리에서 낚시하시던 조사님한테 제가 목줄을 조금, 제가 여기 채비를 하는 과정에서 목줄을 여기다 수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목줄이 없었어요. 이렇게 도보로 내려오다 보니까. 그래서 옆에서 낚시하는 조사님한테 안돼! 아이고, 네, 옆에서 낚시하는 조사님한테 제가 목줄을 하나 얻었어요. 보시면은 이 목줄은 저도 뭐 자주 사용하는 목줄이 아니라서 제가 오늘 목줄이 없는 관계로 요 목줄 1.75 목줄, 네, 요걸로 오늘 벵에돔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1.25 목줄을 썼을 때와 동일하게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바람 부는데 나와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영상 하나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도 나와서 잘 놀다가 갑니다.